또 이 아무래도 전문성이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왜 이렇게 자꾸 자극하지? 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 또 아 정말 이 사람은 알고 보니 낙하산이었어? 친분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랑 친분 때문에 국토부 차관이 된 거였어? 이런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대장동과 관련돼서 너무 남긴 흔적이 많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는 신뢰가 안 가는 거예요. 우리 정부가 직접 잡을 수 있어. 이런 신뢰가 안 가는 거죠. 그러니까 불안해서 계속 질주하고 패닉 바잉을 하게 되는 건데.
이상경 차관이 그 지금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대장동, 그 유명한 대장동, 그 대장동 사업에서 이천십구 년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아,
대장동 개발 사업에 사용된 사전이익 확정 방식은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에 처음 적용된 것으로 사후 배당과 관련된 불필요한 갈등과 행정력 낭비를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획기적 시도로 평가된다. 거의 정말 상찬 그 이상을 이 대장동 사업에 바친 겁니다.
아유, 참.
그리고 어, 이 대장 도시개발 사업은 대규모 개발이익 발생 사업에 대한 공공의 적극 참여, 금융기관 중심 피에프브이 방식 활용, 사전이익 확정 방식 활용, 개발이익 공용 공공환원을 위한 다양한 수법 활용, 지역화폐 이용 개발이익 도민 배당, 전담 조직 구성과 의사결정권제 리더십이 개발이익 도민 환원제 도입의 중요함을 시사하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 상찬을 바친 분이었고, 아시다시피 대장동은 이 사전 이 확정 방식이라는 게 특정 민간 사업자한테 이익을 뭐 어마어마한 수천억 이익을 화천대유로 기억하시는 거기에 몰아준 거 아니냐는 그 혐의로 지금 어 이재명 대통령 쭉 다 이 기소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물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은 중단돼 있지만 다른 재판들이 이제 상당히 진행 중이고 일부에 대해서는 혐의도 상당히 확정돼 가는데, 이렇게 큰 칭찬을 바쳤던 이상경 교수가 국토부 일차관으로 낙하산 꽂히듯이 팍 꽂혀가지고 이번 정책을 입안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이분이 아유 뭐 집값 내리면 돈, 돈 좀 모아가지고 월급 모아서 집값 내리면 그때 사면 되지요 라는 말을 했다.
네. 그, 음,
지금 민주당에서도 이 발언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죠.
저희도, 저희도 잘못한 것 같습니다. 민주당에서 웬만하면 반성 잘 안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발언에 대해서는 지금 팔, 두 팔을 조, 조아리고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준호 민주당 최고위원이 사과를 했는데 여기가 일산이잖아요. 토허제로 묶였고 게다가 집값은 안 올랐는데 왜 우리 묶였냐니까 여기 지금 위태위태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과까지 한 건데 그래도 국토부 일 차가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제가 정치는 잘 모르지만 그런 느낌 들고요. 이 대장동 개발이라는 게 왜 좀 너무 화가 나냐면 민간 임대 분양을 줄이고 고급 아파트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요. 왜 민간 공공주택 같은 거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공공주택을 찬양하는 분들이 정말 공공주택의 횟수, 그 보유수를 굉장히 줄였고 또 땅을 그 원주민들, 원래 살고 계신 분들한테 개인 개인으로 거래를 해서 사면 그분들한테 더 많은 돈을 주고 살 수 있는데 성남시가 도시계획에 수용합니다.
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고 싶죠? 아니요, 백만 원만 받으세요. 그래서 싸게, 그렇죠.
공공을 반을 끼워넣어서, 예, 그렇게 해서,
싸게 쫙 해서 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개개인의 이익, 오래 살던 원주민들의 이익은 약간 줄였다. 그리고 싸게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의 이익은 줄였다. 그래서 누구를 위한 이익이냐라는 부분에서 의문이 생기는 건데 이걸 그렇게 찬양을 했어요. 게다가 이 대장동 사건의 공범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정민용 변호사 기억하실 거예요. 정민용 변호사 유동규 의원님과 같이 굉장한 말을, 마, 일을 많이 한 걸로 알려져 있죠. 이분이 공동 연구자였대요. 그러니까 같이 공동 연구를 했는데 한 분은 국토부 차관이 돼서 이런 우리 부동산 생명과 정말 밀접해요. 의식주는. 관련된 정책을 내놓고 있고 한 분은 교도소 담장을 걸으면서 재판을 받고 있거든요.
예,
이 두 분이 같이 공동 연구를 하셨다는데 이 정책에 대한 신뢰를 우리가 계속 할 수 있는 것인가. 이분은 제외를 하고 국토부 차관을 좀 더 전문적인 분을 모셔야 됐었던 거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듭니다.
예, 뭐 본인 재테크 하신 거 보면 아까 우리 정익준 변호사 말씀하셨지만 전문가 전문성도 있으신 것 같고 <laughs> 국민 염장 지르는 쪽에서는 정말 최고의 전문성 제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곧 월드 클래스가 되시겠어요.
그리고 또 따, 떠오르는 분들이 있어요. 이찬진님. 네. 이찬진님은 어, 금융감독원장이에요. 그 재산이 삼, 사백억 원으로 추정이 돼가지고 아, 이분이 부동산을 공개하면 얼마나 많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부동산은 오히려 좀 소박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근데 또 반전이 있었습니다. 자, 일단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십억 원짜리고요. 그 우면동의 대림 아파트라고 그 좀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있어요. 근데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아파트에. 그래서 아니 왜 한 가족이 아파트 두 채가 있지? 우면동에? 이러면서 이제 언론에서 추정을 하기를 한 아파트는 실거주고 한 아파트는 창고로 쓰나 보다. 창고. 강남 아파트를 창고로 쓰는구나 라고 이제 보도가 됐는데 며칠 전에 이제 국감에서 밝혔습니다. 분가한 자녀가 실거주 중이다라고 했습니다. 분가한 자녀가 실거주를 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이제 집이 두 채가 있는 사람들이 분가해서 자녀에게 실거주를 하게 하려면 적어도 월세, 전월세를 받던지 아니면 상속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흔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네, 음, 증여를 해야 되는 거죠.
증여, 증여를 해야죠. 예. 예.
상속이 아니고 증여. 근데 증여 절차를 밟지 않고 사용한 것 같은데 이런 분이 자리가 뭐 문, 문화 뭐 이런 거 다른 거 관련된 게 아니고 금융감독원장이에요. 이 금융감독원이 잡아내야 될 게 상속 증여나 이런 거 세금 다 안 내고 증여할 때 어, 어떻게 집 샀는지 이거 다 캐는 건데 뭐 어떻게 캐겠어요. 누 이제 제가 또 메소드 연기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장원준님 집을 사셨는데요. 아내분 명의로 오 대 오 하셨더라고요. 증여세 내셨나요?
그러면 이제 딱 말해야죠. 아, 니들 원장도 증여세 안 냈던데 뭔 소리야? 어? 니들 원장부터 찾아봐.
아.
어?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이 또 국민의 감정선을 어떻게 건드렸는지 그걸 시계열로 말씀을 드리면, 자, 이분이 좀 저녁집에서 뭐 했어요?
나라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분은 그때 사백억씩 그 수임료 받고 그래. 사백억 맞죠 그때?
네, 전문가잖아요.
네네. 예, 근데 그런 거 해본 적 있어요?
네.
그거 제가 맡을 뻔했어요.
맡을 뻔했다 그 얘기 했었잖아요.
네.
왜 맡, 맞지 그랬어요?
그치, 놓쳤지, 놓쳤지.
몰랐어요.
그 맡아가지고 우리 밥 좀 비싼 거 사주고 그러지 그랬어요. 아이 참.
그래도 되나?
네.
<laughs> 근데 어쨌든 우리 친구니까 저랑 우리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우리 같은 대학의 과는 다른 같은 학번 친구입니다.
네.
네.
친구끼리 좀 비싼 거 사줘도 되죠.
어.
네.
네.
근데 이분이 이십억 원짜리 서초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해서 논란이 됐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논란이 일으니까 이 원장님이 아이고 염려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한두 달 내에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도 뭐 두 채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현재 어, 한 이십이억까지도 올라간다는데 한 채는 뭐 판다는 거구나. 보통 정리한다 처분한다 그런 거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좀 있다가 어? 이게 무슨 어떻게 처, 어떻게 처분할 건데요? 그랬더니 아 자녀에게 증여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또 판다는 것도 아니고 처분하고 정리한다는 게 자녀한테 판다는 거야? 근데 또 알고 보니까 거기에 이미 이미 이제 결혼해서 나가서 이렇게 분리 하여튼 어쨌든 분리가 돼 있는 분가한 자녀가 이미 실거주 중이었어요.
이미 살고 있어. <laughs> 네. 아, 결혼은 모르겠어요. 네네. 네네.
그러면 아까 우리 김선 앵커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두 채가 있다는 비사, 비난이니까 한 채를 팔겠다도 아니고 한 채를 아 지금이라 그럼 증여하겠다. 그것도 사실은 국민들 입장에 뭐야? 아 지금 젊은 사람들도 자기 집 못 사서 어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알뜰살뜰 살아라. 어 월급 모아서 살아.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가분개는 그러지 말란 얘기야. 근데 어 보니까 어, 그러네. 금감원장 음, 자녀는 가만히 있다가 저렇게 증여를 받으면 되는 거구나. 증여 안 해준 우리 아빠 뭐 한 거야? 우리 아빠 엄마가 분발 안 해갖고 내 이따위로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막 염장을 질렀는데 알고 보니까 이미 들어가서 살고 계셨대요.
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김민선 앵커 말씀처럼 이거는 증여세 이런 거 세금 관련된 거에 별 처리 없이 그냥 무상으로 들어가서 산 거 아니야? 또 그런 의혹이 들죠. 아까 아 이렇게 수임료를 수백억 받고 그러면서도 금감원장이 되고 집이 두 채 있고 이런 사람들은 두 채를 갖고 있다가도 처분하겠습니다.
음.
정리하겠습니다. 아 사실은 증여하는 거예요. 어? 아 사실은 그 전부터 살고 있었어요. 어? 뭐야 이게 도대체 국민들 보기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국민들 감정선이 이렇게 계속 국민 감정선이 건드려지고 폭발하고 그래서 더 분노가 분기탱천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강남집은 파는 게 아니에요. 증여하는 거예요. 이거잖아요. 우리 계속 확보해야 된다.
그리고 강남집은 알뜰살뜰해서 못 사는 거예요.
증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 모아서 못 사요. 증여받는 거예요. 아, 이렇게 국민, 아, 국민들 입장에 그런 그렇게 골지름을 당한 거예요.
그거네, 그거네요. 네.
분기탱천을 당한 거예요.
그리고 이분 진짜 빼박인 게 설명을 해서 이제 우리가 뭐가 길다라고 표현을 하죠. 설명을 하는데 어, 그쪽에 집이 하나 더 있는데 아내가 웨딩드레스 작업을 하고 나는 서재로 쓰고 그다음에 아들은 거기서 옛날에 코로나 전에 사업을 했다 폐업을 했대요. 그러면은 아들은 그걸 사업장으로 쓴 거기 때문에 월세를 내야 되거든요. 그것도 탈세한 거예요. 아들도 같이 조사해야 되거든요.
아니 뭐 냈는지 안 냈는지 확인해 보면 안 냈을 것 같지가 않아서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창고를 안 쓰고 아들이 사용했는데 그때 뭐 모르겠어요. 이걸 해, 설명이 안 하고 그냥 그래서 결론은 실거주 중이래요. 그러면은 전입을 했다는 건데 그러면은 왜 돈을 따박따박 받았다 이 말이 있어야죠. 금융감독원장을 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예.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